안녕하세요. 선아캘리입니다. 오늘도 또 같이 좋은 문장을 한번 천천히 따라 써볼게요. 오늘은 어떤 문장을 쓸까 고민을 좀 하다가 제가 요즘에 잘 보는 <laughs> 드라마가 있거든요. 또 같이 많은 분들도 보실 것 같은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드라마예요. 그 드라마에서 좋은 대사가 있길래 그 대사를 한번 같이 써보려고 하거든요. 원래 방법은 뻔해. 해내는 게 어렵지. 그 우영우 아빠가 한 말인데 참 들을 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원래 방법은 뻔해. 해내는 게 어렵지라는 대사를 한번 같이 써볼게요. 원래 자를 한번 크게 써볼게요. 크고 진하게. 이응을 동그랗게 쓰고 그 다음에 진하게 획을 긋고 획들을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한번 써볼게요. 니은은 얇게, 두껍고 얇게를 좀 이렇게 분명하게 원래, 그 다음에 이제 방법은 원래보다는 조금 작게, 조금만 작게 방, 비읍도 쓰는 방법이 많죠? 저는 이렇게 쓰긴 했는데 이렇게 연습을 몇 번 하시고요. 또 다른 식으로 비읍을 또 쓰셔서 변형을 해보셔도 상관없어요. 방법은 뻔해는 좀 크고 두껍게, 니은은 얇게, 뻔, 해자도 크고 이렇게 두껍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획을 써봤고요. 네, 해내는 게 해, 내, 는, 게, 그 다음에 어렵지는 해내는 게 보다 조금만 작게.
리을을 위에 리을이랑 비슷하게, 비읍도 마찬가지죠. 비슷한 느낌으로 어렵지는 이렇게 작게, 조금 작게 한번 써봤어요. 전체적으로 글씨를 좀 크게 쓰긴 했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두껍고 얇게가 좀 이렇게 분명하게 되게 하고 획들을 약간 동글동글하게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한번 써봤어요. 다시 한번 또 써볼게요. 원래 방법은 뻔해. 해내는 게 어렵지. 다시 한번 쓸게요. 동그랗게 이응을 쓰고 약간 획을 띄어서 썼어요. 월, 레, 레자의 리을은 또 이렇게 약간 아까랑 다르게 두껍고 얇게 이제 밑에다가 방법을 써볼게요. 비읍도 아까랑은 좀 다르게 쓰고 있어요. 살짝 띄어서 동그라미는 동그랗게 법. 비읍을 한번 이렇게 썼으면 이 글의 비읍은 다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게 보기에 훨씬 나으실 거예요. 자꾸 그 글자 문장에서 같은 자음을 이것저것 바꾸면 통일성이 좀 떨어져서 별로 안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. 지금 이렇게 빈 공간이 있는 데를 한번 채워서 계속 글을 쓰고 있어요. 얇게, 두껍게, 번. 여기가 가운데가 비어서 이렇게 채워주는 거예요. 이응은 다 동그랗게, 완전 동그랗게 쓰고 있죠. 뻔해. 그 다음에 내리는 세로선은 약간 두껍게, 가로선은 좀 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. 근데 해내는 게를 한번 써볼게요. 해자가 첫 번째 획이 세로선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해자도 똑같이 세로로 하는 거고요. 두껍고 얇고 두껍게 이렇게 쓰고 있어요. 해내. 빈 데다가 세로선을, 내자에 세로선을 그렇게 그은 거고요. 애자를.
이렇게 개를 이렇게 써봤고요. 어렵지를 아까 원래의 리을처럼 똑같이 어려, 비읍도 마찬가지 똑같이 지 이렇게 써봤어요. 빈 공간 없이 채워가면서 한번 써보시면 또 약간 다른 느낌이 나실 거예요. 이렇게 중간중간 빈 공간을 채워가면서 한번 써보세요. 이번에는 엽서지에다가 보라색 붓펜으로 한번 써볼게요. 원래 리을을 또 아까랑 약간 다르게 원래 방법은 뻔해 해내는 게 다음에 어렵지. 이렇게 글씨를 썼고요. 이 우영우라는 사람이 고래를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저도 집에 고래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고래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. 그림을 그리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고래 스티커 이게 <laughs> 예전에 예뻐서 샀는데 쓸데가 없어가지고 여기에 딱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스티커 사면 간단하게 그림 그리는 것처럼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. 예쁘게 꾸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고래 스티커를 이렇게 위아래로 두 개를 한번 붙여볼게요. 그냥 글씨만 쓴 것보다는 이렇게 뭐라도 그림이든지 스티커든지 붙여 놓으면 훨씬 뭔가 글씨가 더 살거든요. 또 보라색 펜이, 짹짹이 펜이 있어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, 그 다음에 또 선아캘리 이렇게 이름도 쓰셔서 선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이렇게 캘리그라피 쓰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이렇게 스티커로 간단하게 꾸며도 보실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보시고 똑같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내일도 만날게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또 만나요.